와 이거 뭔총이야 이새끼 응. 먹긴 먹었는데 카빈 한 자루 먹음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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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빠도 바빠는 뭐하로위 있다 바로 위 이쪽에 큰일 안돼 나 카빈 한 자루야 이거 요 이거 님은요? 아 이거 백팬슴 그 이근데 맞겠어, 맞겠지? 맞아요. 못 나오 섭네. 일단 텐트까지. Enemy c l u s s strike 이야다운백 백. <목 hablando> 아, 미친 야, 1층은 또 아니지? 아, 1층은 못봤다 아, 4시은 아니네. 아, 더 있다. 얘를 와야지. 1시는 됐어. 2시는 됐어. 2시는 됐어. 2시어

거리 통로인데. 가스가 코일링. get to the n e i g h t s up. 위험

지금 와요. 안 죽지. 아다. 오 씨. It's nothing. 우드 드롭 다 어, 기다켰어. 와, 브 하나였어요? 두 마리. 둘. 양쪽으로. 하나는 잘 잡았거든요. <목소리> 한마안떠다 어? 어, 붙는다 멈 <목소리> 뒤로 도는 듯 <목소리> 오른쪽으로. 뭐일 이제? 없는 데. 뭐? 야, 아이브 진짜 펑크. 무슨 이야 Team m a A.R. 이 뭐예요? 그냥 있더니. 이거... 그... 저거... 군수금 까비문 사세요 고라좀 찍어줘요 어... 라 죽는다 아, 요 탈에 아, 있음 아, 애들? 어... 아, 잠만 어... 피 아, 어, 했다! Well 1,2번에서 온다 이쪽으로 아, 나카옷 없는데 <목소리> <목소리> <마>, <목소리> I'll drive. I'll take passengers. Free 아, deploy. 경찰서 옥상에 도 있고, 나머지는 그, 은집 두 명. Be a d v i s e n e m y team is tracking your location. LF stops, 저희. 아 주먹. 어. 나. 아 다음. 조졌다 조졌다. 아 어디 어디. 몇명이에요한명때렸어모르겠어 배워요? 언니요모르 살짝? 일단 시체모로 간원독창 어? 그 한번 째줘 시체모로 경찰서 옥상 잠만요아 그냥 옥상 아, c e s r e on this side. o n the a l e l l e r y yep. e a 봐 봐. 세미. 마우이 잡자. 솔. 세이 와. 뭐야? 저. 있나 뭐니 쓰겠기네유령인 거야 아니면 죽은 거야? 이거 볼수 있나? <목소리가> 회장 고, 회장 고. <목소리가> 아 몇명인거야 저기 X됐다 이거 뭐야 한팀이 있네 고라니 <목소리가> 고라니죠. 유령고라니네 앞에 <목소리가> 인어 슬라이딩 이상이친다 이건데이정아 이거.. 조심, 조심. 조심, 조인 조심, 조명 이상. 내렸어, 얘네 좀상명들어대요 그거 3명네 우리 집에 들어왔어 Target mark, send it. This is t r i k e 3-1. Good copy. Strike inbound. 가보니까전투 민족 아, 행네행일중하 쟤네 다로제죠 아저금저를로피 한대요 시면으로 갈게요 아 어, 이거 나 박스 너무 어색해 어 우리 하다 나이스 아내한 군데 맞아 수없는데 와이테플로네. 아, 아이베이. 총알 좀 있어요? 나이스 나이스. 오늘은 우창이 잘 잡고 있어요. 우리 네이요. 네, 내려간 거 몰라요. <cues> 아니 이게 어떻게 돼요? 팀이 너무 붙이 면 애들 막 뭉쳐 다니냐? 도 돌아가면 야 돼. 네 여기 전수. 이거 앞에 집 먹어야 됨. 그 뒤에 여기, 여기 사람 많아요. 다 먹으면 킬 개꿀. 뭐야, 아, 여기있다. 집 먹어야 됨. 다본네다 못네, 진짜. 뒤에 많이 올거야 님들 핵이 많이 와. 꽉 차있고, 여기, 여기. 드럼핑 좀. 앞집에 찍힌다. 음, 이집에 있다. 여기 음, 음, 음. 있다. 음, 음, 이집모다 음, 어, 뒤에. 엥? 어, 다다다 상점님이랑 i n g in the back. Push me! Oh, it's not. It's not to him. It's not t h